안녕하세요. 살림하는 숙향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무를 가지고 나왔어요. 어, 무가 크죠? 이제 여름, 여름 무는 맛이 없는데 이제 살짝 가을로 접어드는 거예요. 지금 이제 한 열흘 뒤면 이제 명절인데 여러분들 명절 전에 요걸 한번 해서 드셔보시라고 제가 이제 준비를 하는데요. 예, 무가 우리가 이제 마트에 가면 무쌈이 있잖아요. 무쌈 요만한 팩에 팩 해가지고 양이 얼마 안 돼요. 그거 절여놓으면 얼마 안 되는데 그게 뭐 천팔백 원, 천구백 원, 조금 양이 많으면 이천 얼마 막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거를 이제 급할 때는 사러 갔다가도 그냥 와요. 너무 비싸가지고 아예 차라리 집에 있는 깻잎 가지고 그냥 먹지 뭐 이런 생각 들어가지고 그냥 오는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무를 가지고 무쌈 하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무가 이만큼이면요 무쌈 엄청 많이 나와요. 시중에 판매하는 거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이제, 어, 명절 전에 꼭 한번 알려드려야겠다 생각 들어서 가지고 나왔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재료를 소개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합니다. 어, 필요한 재료는 무예요. 무는 이제 본인이 이제 하고 싶은 양만큼 하면 되는데, 저는 한 여기에 삼분의 일 정도만 할 거거든요. 삼분의 일 정도 할 거고, 여기는 식초가 필요해요. 식초가 저는 지금 음, 양조 식초를 썼는데, 양조 식초보다는 좀 톡 쏘는 맛을 하기 위해서 이제 삼 배 식초, 이 배나 삼 배나 그냥 양조 괜찮아요. 그 다음에 소금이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와사비, 와사비를 넣어요. 어떤 이제 그 식당에 가면 무쌈이 약간 포롱한 색깔이 나오는 거 있죠. 그거는 와사비를 넣은 거고요. 어떤 식당에 가면은, 응? 어, 노란빛이 나는 게 있어요. 어, 그거는요, 치자를 넣어서 그래요. 치자 색깔이 나서 노란 거고요. 어, 이제 초록빛 나는 거는 와사비예요. 이제 고기 먹을 때는 와사비를 쓰면 좋고요. 그 다음에 단맛을 주기 위해서 설탕. 그 다음에 단맛을 설탕만 하면 찐덕거려서, 그래서 뉴수가, 아, 뉴수가 뭐 아니면 당원이라고 그래요. 어, 요걸 집어넣어서 만드는데, 여기 필요한 도구는요, 편칼입니다. 어, 편칼과 이제 칼인데, 어, 뭐 그냥 칼 가지고만 할 수 있는데, 칼이요, 무 전체적으로 고르게 얇게 썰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편칼을 여러분들한테 추천합니다.
사실은 제가 혼자 이제 영상을 촬영을 하고 편집하고 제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조금 미흡한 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어, 처음에 제가 한 이월 달부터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시작했는데, 그때 영상을 보면 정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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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아줌마가 이러고 찍어 할 정도로 너무나 미흡했는데, 제가 이제 시간이 지금 지나면서 자꾸만 제 자신이 이제 성장되어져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아직도 제가 하면서도 아, 나 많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편집자나 촬영하시는 분을 두고 하시는 분들의 영상이나 그런 분을 보면 굉장히 깔끔해서 어, 부러운 생각도 있지만, 뭐 제 나이에 제가 할 수 있는 영향만큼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알려드린다는 마음으로 이제 시작을 했고, 앞으로도 쭉 그렇게 갈 겁니다. 무를 보세요. <laughs> 무가 이렇게 됐어요. 제가 무를 사놓고 지금 삼 일째 방치를 했어요. 바빠가지고 바빠가지고 이제 방치를 했더니 여기 막 싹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무를 사오면 제일 먼저 하는 작업이 뭐냐면 여기 앞에를 잘라주세요. 그러면 영양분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얘가 싹이 안 나요. 어, 뒤쪽도 뒤에 꼬랑지 있잖아요. 이 도롱 꼬랑지도 이렇게 잘라주고, 요즘 젊은 사람들은 마트에 가면 무 토막을 요만큼 요만큼씩 해서 이제 파는 거를 사도 사서 쓰기도 하는데, 뭐 그렇게 써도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무를 이렇게 통으로 샀다 그러면 저처럼 앞에를 꼭 잘라주세요. 그게 무 보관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해서 랩에, 음? 어, 이제 키친타올로, 어? 한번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제 감싼 다음에 랩에 싸서 두면 오래 갈 수 있어요. 키친타올 아니고 랩에만 싸놓으면 습기가 랩이랑 그 다음에 어, 이제 무가 닿으면 빨리 물러져요. 자, 제가 여기 지금 앞에는, 앞에는 지저분해서 얘가 이렇게 제가 살짝 돌렸어요. 이거 껍질째 있는 게 무쌈이 오도독오독 맛있어요. 이제 이쁘라고 그냥 홀랑 다 이제 무를 벗겨내면 무에 또 영양가가 많다는데, 응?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 무가 너무 지저분하다 싶으면, 어, 여기 살짝만 이렇게, 어, 필러 가지고 살짝만 이게 깎아주세요. 근데 저는 뭐 이 정도는 그냥 먹으려고요. 자, 이거를 통째로 놓고 얘를 막 이렇게 밀면 힘들잖아요. 힘드니까 내 여자들 자기 손에 잡아줄 수 있는 사이즈만큼 제가 무를 날씬한 걸 샀어요. 왜 날씬한 걸 샀냐면 날씬해야지 무쌈의 사이즈가 나오는데 굵은 거 있잖아요. 굵은 거는 너무 커가지고 무쌈으로 먹기에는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무를 살 때 식당에서 가면 무쌈을 주잖아요. 그 사이즈를 생각하셔가지고 무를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 거는 요게 너무 작아서 요거는 제가 국이나 찌개나 할 때 이거는 사용할 거고요. 요거 이 손에 딱 잡히잖아요. 여자 손에 딱 잡힐 만큼 해야 되는데, 자, 평칼인데 이 평칼을 보면 조정이 안 되는 게 있고 조절되는 게 있어요. 조절되는 거는 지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 조, 조금 가격이 그냥 평칼보다는 몇천 원 비싸긴 하지만 이게 굉장히 유용해요. 어, 왜냐면 내가 무나 어떤 채소나 썰을 때 내가 원하는 사이즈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요거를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무쌈이 너무 얇아도 어, 그렇고 약간 그 우리가 식당에 가서 먹었을 때 아, 그 두께 정도 나온다 할 때 먹을 때 그 두께보다는 약간 두꺼워야죠. 왜냐하면 절여지니까. 절이는 거 생각하면 우리가 식당에서 파는 것보다 약간 두껍게 해서 절일 거예요. 요, 저는 요만큼 할게요. 어, 이렇게 해서 손에 딱 잡으면 밀기가 좋죠. 처음에 한번 이렇게 싹 밀어보세요. 밀었을 때 이 사이즈가 어느 정도인지, 저는 지금 요 사이즈가 맞거든요. 만약에 사이즈가 조금 얇다 싶으면 조금 두께 조절을 하세요. 저는 이 사이즈가 맞아서 어떻게 딱 했는데 딱 맞네요. 아, 이거 밀 때도 이제 힘 조절을 똑같이 하지 않으면 얘가요, 이제 동그랗게 안 나오고, 그러니까 한가운데가 좀 어, 옆에나 이런 데가 좀 찢어져서 나오는 듯이 그렇게 돼요. 그래서 힘 조절을 똑같이 끝까지 똑같이 주셔요. 음, 저는 아주 좋아요. 평칼이든 채칼이든 쓰실 때 조심하세요. 어, 이거 빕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잘라졌잖아요. 그러면 너무 욕심내지 마세요. 욕심내지 말고 하셔야지, 너무 끝까지 이제 쓴다고 하다가 이제 비니까 절대적으로 이제 조심하시고, 요렇게 해서 제가 무를 다 썰었어요. 자, 썰은 무는요, 물 이백 씨씨예요. 이백 씨씨에다가 이렇게 한 숟가락 퍼서 이렇게 절일게요. 근데 처음에 절일 때, 어, 제가 지금 소금을 넣었잖아요. 처음부터 소금에만 얘를 절이게 되면요, 얘가 짠맛만 훅 들어가요. 뉴스가 있죠. 당원, 어, 당원이라 그러고 어른들은 사카린, 사카린이라고 얘기하시는데, 나 당원이나 이게 결코 몸에 나쁜 건 아니래요. 옛날에 우리 어른들은 설탕이 귀했으니까 다 이거로 뭐 거의 먹었죠 뭐. 저희 어릴 때만 해도 설탕이 굉장히, 어, 비싸가지고 설탕을 이렇게 많이 안 잡수고 거의 대부분이 이제 이, 이 뉴수가를 썼던 거로 저는 기억하거든요. 간이요, 약간 달콤 짭짤하면 됩니다. 너무 짜지 않게요. 그래서 일 차 얘를, 일 차 얘를 절여주는 거예요. 이게 골고루 물이 절여지게끔. 무를 제가 지금 사십 분, 삼십 분 절인다 그랬는데 다른 일 하다가 보니까, 어, 사십 분이 됐네요. 보세요. 아까는 이제 무를 썰은 게, 어, 약간 뻣뻣했다면 지금 보세요. 이게 말랑말랑한 게 이게 하늘하늘하잖아요. 이렇게 하늘거리면 요게 이제 우리가, 어, 무쌈으로서 이제 먹으면 되죠. 어, 삼겹살을 싸 먹든 불고기를 싸 먹든, 아니면 이제 조금 더 제가 조금 더 얇게 썰면, 어, 구절초도 제가, 에, 사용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요거를요, 썰어서 놓을 때는 얘가 이렇게 정리가 안 돼 있잖아요. 정리가 안 돼 있으니까 먹기 좋게 얘를요 차곡차곡, 음, 크기별로 이렇게 좀, 어, 두세요. 씨씨에다가 이제 흰 설탕을 쓰면 좋은데 저는 흰 설탕이 없어서 이제 황설탕을 이제 사용을 해요. 황설탕을 사용하는데 아까 사카린에다가 얘를 좀 절였잖아요. 그래서 맛이 약간 단맛이 나요. 그래서 단맛에다가 이렇게 설탕을 이렇게 한 숟가락 넣습니다. 여기다가 소금을 좀 넣어야 돼요. 왜냐면 아까 절이긴 했지만 얘가 싱거워서 잘못 두면 얘가요 쉬어버려요. 쉬어버려서 여기다가 이제 우리 집은 좀 많이 좀 넣고 싶다 싶으면 좀 더 넣으셔도 되는데, 또 너무 와사비 때문에 톡 쏘는 맛이 또 강하면 다른 음식의 맛을 죽이니까, 어, 세지 않게 넣어주세요. 어, 뭐야, 이게 와사비가 조금 약해서 더 넣을게요. 어른이 있는 집들은 좀 더 넣고요. 애들이 있는 집은 조금 약하게 하세요. 어, 그거는 집 가, 어, 기호에 맞게 하고요. 꼭 빠져서는 안 되는 재료가 식초. 어, 저는 이게 지금 삼백 식초라서, 어, 요거 십오 씨씨짜리로 이렇게 지금 하나 넣는데요. 있잖아요. 레몬 있으면 레몬도 넣으면 더 맛이 칼큼합니다. 어, 오백 씨씨 했더니 물이 좀 많네요. 더 얇게, 어, 더 얇게 또 이렇게 해서 또 넣으면 돼요. 하루 지나면요, 그 단맛 때문에 매운맛이 좀 없어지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고기, 고기 싸는데도 먹고, 구절판도 요거로 이제 전병 대신 제가 요거를 사용해도 된다 그래 말씀드렸고, 요거요, 아주 팁이 뭐냐면 김밥 있잖아요. 김밥에 불고기 김밥이라든가 아니면 삼겹살 김밥들을 요즘 싸서 드시죠? 거기다가 무쌈을 넣으세요. 그러면 아주 맛있습니다. 아삭아삭하고 맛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제가 어, 무쌈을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어, 아주 싸게 어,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무쌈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